예, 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에 근무하는 이해영입니다.
심부전증도 유전일까요?
심부전증은 이제 어떤 원인에건 심장의 기능이 떨어져서 온몸에 피를 잘 못 보내는 병이 심부전인데요. 일단 아버님이 유전성이 있는 병에 의한 심부전인지 확인하고, 그 병이라면 아버님의 유전자와 본인 유전자를 비교해서 유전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서울대병원은 유전자 클리닉에서 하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건강검진을 할 때 심부전증을 미리 알 수 있나요?
심부전의 검사 중에 중요한 검사가 심장 초음파 검사인데요. 초음파 검사를 하면 생각보다 마음이 편해지시지 않고 한두 개의 위험 요인을 들으시고 불필요한 걱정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는 감히 건강검진에서 심장 초음파는 하실 필요 없다. 그냥 심전도 피검사 하셔서 고혈압, 고지혈증 보시는 것도 충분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에프 수치가 정상 범위 아래면 심부전증일까요?
심장은 몸에서 펌프인데요. 그 이에프란 부출률이란 건 심장에 들어온 피 중에 몇 퍼센트를 앞으로 내보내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월급으로 비유하면 월급을 받았을 때 백 퍼센트 쓰는 사람 없잖아요. 다 얼마씩 가지고 있는 것처럼 심장이란 펌프에 들어오는 피 중에 백 퍼센트를 내보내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에프의 정상은 백이 아니라 오십에서 칠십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는 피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내보내고 나머지는 심장 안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에프가 떨어지면은 심부전일 수도 있지만 이에프가 정상이라고 심부전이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 그 정도가 지금의 견해입니다.
심부전증 완치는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심부전은 특히 이에프가 떨어져 있는 수축기능 저하 심부전은 약치료를 잘하면 세 분 중에 두 분까지는 많이 호전이 됩니다. 심부전은 대학병원에서 봐서 치료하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심부전 환자가 오시면 그거는 우리 병원에서 치료해서 굉장히 좋아지실 수 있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완치가 가능할까요?
심부전은 생활습관 교정으로는 그렇게 많이 효과가 있지 않아요. 심부전은 기본적으로 약치료를 잘하는 병이다. 잘하면 좋아지는 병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심부전증 운동해도 될까요?
괜찮습니다. 운동은 그럼 어떻게 하는가? 내가 이렇게 하면 죽겠다. 그게 이제 최대 운동을 하는 거야. 한 칠십 퍼센트 강도. 쉽게 얘기하면 셔츠, 속옷이 젖을 정도의 운동을 날마다 하시면 좋고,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심장, 심부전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심부전증 약의 부작용은 무엇일까요?
심부전 약은 태생이 심장약의 팔십 퍼센트 태생이 혈압약입니다. 그러니까 고혈압약으로 개발됐지만 심부전 치료약은 이 종류 약을 쓰면은 그 종류의 약에서 얻을 수 있는 효과의 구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고, 최대 용량까지, 환자가 먹을 수 있는 최대 용량까지 올리면 나머지 십 퍼센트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약이 들어갔을 때 처음에 좀 어지러워요. 혈압이 낮아져요. 그거를 겪어가면서 적응시키면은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약의 기준이 있을까요?
심장 기능이 정상이 되셨는데 끊으면 괜찮으냐, 이런 임상연구는 없습니다. 심부전은 노화하면서 생기는 병이고 우리의 병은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한번 먹고 정상이 됐을 때는 유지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현재의 견해입니다.